한 주일이 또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손목시계를 이렇게 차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이 시간이 계속해서 돌아서 끝이 없는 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참 조잡한 시계지만은 모래시계를 이렇게 보면은 모래시계는 담겨져 있는 시간만큼 우리에게 남아있고 또 떨어진 시간만큼 지나간 것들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해주니까 조잡하지만은 그래도 시간이 흘러가는 개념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줘요. 우리에게는 그 남아있는 시간만이 있습니다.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손목시계 돌아가는 시간 추처럼 계속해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떨어진 시간은 이미 지나간 시간이요, 모래시계 위에 남아있는 시간만이 우리의 시간이라 하는 것을 이렇게 일러줘요. 한 주에 이천이십삼 년 한 주도 이렇게 지나가고 또 이제 남은 시간을 보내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그날들을 이렇게 하나님 만날 날을 준비한다는 것은 또 다른 우리에게 기쁨이에요. 살아온 시간은 우리 마음대로 이렇게 살아왔지만 이제 남은 시간만큼이라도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한다는 것은 참 우리들에게 더 없는 기쁨이요 감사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일 절에 보니까 내가 기뻐하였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기쁨은 어떤 것이 기쁨입니까? 오늘 시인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가장 기뻐했다 그럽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어디 쇼핑하러 가자 하면은 기뻤다. 조금 그렇죠? 밥 먹으러 가자 하는데 기뻤다. 뭐 술 한잔 하자 하니까 억수로 기뻤다. <laughs> 이거는 하나님의 성도들의 모습은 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러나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가 가장 기뻤다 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가장 큰 기쁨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호와의 집은 시편 이십육 편 팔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합니다 그래요. 그러니 여호와의 집, 여기는 어, 주님이 계신 집이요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이기에 내가 사랑한다 하고 표현을 해요.
주님이 계신 집이에요. 주님이 영광이 그곳에 가득한 집이에요. 하나님을 이 집에 어떻게 가두어 놓고 여기에 계신다 하겠어요? 그러나 여호와의 집의 의미는 하나님의 눈과 귀가, 하나님의 마음이 새초부터 새말까지 항상 함께하는 곳이고, 그곳에서 여호와의 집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서 어머니가 자식을 가슴에 무릎 위에 앉히고 가슴에 젖을 먹이면서 행복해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집은 여호와의 자녀들이 여호와의 집으로 나와서 그곳에서 여호와의 가슴에서 나는 젖을 먹으며 먹되 넉넉히 먹으며 만족하여 어머니의 품에서 만족한 어린아이처럼 예배당에서 어머니의 집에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서 행복해하고 만족해하는 곳, 그것이 바로 여호와의 집입니다. 이 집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하되 엄마가 자녀를 위로함처럼 우리 하나님이 우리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우리들을 사랑으로 북돋아 주시는 은혜의 장소입니다. 이곳은 책망받는 장소가 아니요, 하나님도 한 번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너 왜 그렇게 했냐, 너 왜 그렇게 그랬어 말씀하지 않으셨잖아요. 우리들이 살아온 모든 날들 가운데에 하나님은 늘 우리들을 어떤 허물이 있어도 우리의 허물을 주께 가지고 나와도 주는 그 허물을 아무 말씀 없이 씻어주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또 젖을 넉넉히 먹게 하시고 그 어머니의 위로의 품에서 만족한 어린아이처럼 예배 가운데에 아버지의 집에서 만족하여 돌아가는 곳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추억들이 가득하였기에 시인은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가 내가 가장 기뻤다. 왜 기쁨이 되는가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순례자의 시라고 그래요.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 있는 이러한 내용도 들어가겠지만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하는 말은 순례의 길을 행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차례씩 여호와의 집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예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순례의 여정을 걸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아버지의 집에, 여호와의 집에 가자 할 때 그들은 여러 곳에 세계 방방곡곡에 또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 있다 할지라도 그 말을 들으면 가장 기쁨의 말이 되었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순례의 여정이 끝났지요. 끝나고 지금 우리의 발이 예루살렘에 도착을 했어요. 네 성문 안에 서 있어요.
순례의 여정을 거쳐서 지금은 예루살렘 성문 안에 서 있는 겁니다. 시간적으로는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이 시간을 보충해주는 내용이 시편 백이십일 편에 있습니다. 순례자의 여정이요. 이 순례의 길을 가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순례의 길을 가는 우리들을 그 많은 험난한 길을, 강도가 득실거리며 여러 위협적인 광야와 어려운 길을 걸어가며 무서운 맹수들이 있는 길을 거쳐가야 할 그 길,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순례의 여정을 떠나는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는 이 순례의 여정이 일 절과 이 절 사이의 내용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까지 우리는 시편 팔십사 편에서 함께 복 있는 자는 어떤 자가 복 있는 자라라고 하는 것을 세 번에 걸쳐서 봤잖아요. 여호와의 집에 거하는 자가 복이 있다. 돈 많아야 세상의 것으로 권세도 명예도 영원하고 이러면 몇 대를 쓰고 남을 정도로 재어 있어야 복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그게 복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의 복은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예배하는 이곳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복이 있다 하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가 복이 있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의 마음에 영원한 하나님의 집인 천국의 대로가 되어 있는 그가 복이 있다 그러셨어요. 그곳에는 이른 비도 은택을 입힐 뿐 아니라 우리 마음에 있는 시온의 대로의 그 길은 눈물 골짜기예요. 어려움의 길이에요. 그러나 그 눈물 골짜기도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힘을 주시고 더 주셔서 힘을 얻고 더 얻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순례의 여정을 마칠 수 있게 해주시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믿음의 시온의 영원한 하나님의 천국의 생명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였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집에 거할 뿐 아니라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어서 영원한 이 땅의 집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 대로가 있는 여러분이 복 있는 분들이세요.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행복자예요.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 마음대로 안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말씀으로 이끌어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만났던 많은 사람들은 외아들을 잃어버렸던 어머니도 예수님을 만나자 예수님은 그 아이의 아이를 죽음에서 일으켜 주셨어요. 아이야 일어나라 그랬어요. 남편을 일찍 여의고 외아들 하나만 데리고 살았던 어머니에게 그 마지막 남았던 희망마저도 떨어졌을 때 하나님은 그 희망을 다시 회복해 주신 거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여호와를 바라보는 그가 바로 행복자예요. 예루살렘은 예루살렘 성문 안에 있는 순례의 여정을 끝내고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우리의 발이 네 성문 안에서 예루살렘을 보니까 삼 절에 너는 잘 짜여진 성읍같이 건설되었다. 예루살렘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고향, 고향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돌아갈 본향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행복인지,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지만 잘 짜여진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탄복하며 감사해요. 사 절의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대로 그들 그리로 예루살렘으로 성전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구약에 나오는 예루살렘이나 시온은 신약에서는 교회의 대명사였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오는 곳이에요. 지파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들을 가르쳐요. 각양 특성과 각양의 생각과 각양의 모양으로 살아가는 지파 모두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서 하나가 되는 장소예요. 그곳에는 모두가 다 밥상 공동체가 되어 하나가 되는 장소예요. 아버지의 밥상에 함께 둘러앉아 오늘도 우리가 성찬을 통하여 하나님의 밥상에 함께 둘러앉아 하나님의 백성이 예루살렘에 오는 것을 기뻐하는, 그리고 그 모든 고난도 감사하고 즐겨하는, 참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한상에 둘러앉아 우리들이 먹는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고 음료를 마시는 거예요. 그 양식은 우리를 위하여 떼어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모습이었어요. 그 떡을 먹음으로 우리는 영원히 굶주리지 아니하고 영원한 양식이 돼요. 참된 양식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찢어주신 그의 몸이었어요. 참된 음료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흘려주신 그의 피였어요. 그 떡을 먹고 그 잔을 마심으로 그리스도가 아버지 안에 계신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 안에, 그리스도 안에 함께 거하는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었어요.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는 아버지와 함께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둘러앉아 한 상에 둘러앉아 한 가족으로 밥을 먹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떠한 모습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그들이 그리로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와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는데 곧 다윗의 집의 보좌라 그랬어요. 다윗의 집은 궁궐이잖아요. 궁궐이에요. 예루살렘에는 다윗의 궁궐이 있고 하나님의 성전인 예루살렘 성전이 있어요. 이, 이들이 심판에, 거기에 하나님의 심판의 보좌를 두셨는데 다윗의 집의 보좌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그 나라를 다스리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대리자였어요. 그곳에 와서 어, 통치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대리자로 그곳에 정의와 공의를 이루는, 나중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영원하신 왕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 땅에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시고 이 땅에 다시는 약육강식이 아닌 사자, 사자, 사자굴에 어린아이가 함께 뒹굴고 독사굴에 손을 넣고 그곳에는 하나님의 평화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나라의 영원한 나라의 보좌를 그곳에 두셨어요. 육 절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평화를 구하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교회를 사랑하라 하는 말이에요. 교회를 사랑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하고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예루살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평화를 구하는 자가 되어라 하고 가르쳐 주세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기 때문이에요. 형통은 기복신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교회를 사랑하면 형통하게 해주겠다. 신학교를 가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형통이라는 단어가 따라오는데 이 형통이라는 단어 앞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쓰이는 단어가 여호와의 율례, 여호와의 율법, 규례, 법도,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에게 오는 자연스러운 복이, 따라오는 복이 형통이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오늘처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또 여러 가지로 이런 부분으로서 나뉘어져 있어요. 오늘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하기를 구하는 자, 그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요, 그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자 할 때에 기뻐하는 자요, 그가 바로 하나님이 형통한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오늘 우리는 지나온 일 년을 살아오면서 공동의회를 이렇게 또 하게 돼요. 공동의회를 하게 되면서 우리는 늘 느끼는 게 하나님이 이렇게 지난 한 해도 그 코로나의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이 교회를 이렇게 지켜주셨다 하는 것을 우리는 눈으로 보게 될 거예요. 교회를 이렇게 아끼는 자, 교회의 평화를 구하는 자, 교회가 잘 되기를 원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러세요. 교회가 발을 들여놓으면 부담이 많다 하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교회에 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사는 것이 지혜자의 삶이라 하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세상에 혼자 똑똑한 척하면서 가장 어리석은 삶을 사는 사람이 바로 그와 같은 사람이에요. 절대로 속으면 안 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집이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서 위로받지 않으면 어디에 가서 위로받아요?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와서 격려받으며 그 아버지의 가슴에서 나오는 말씀에 그 신령한 양식을 먹지 아니하면은 어디 가서 그 양식을 먹어요? 그러므로 이 말에 우리는 속으면 안 돼요. 세상에서는 아웃사이더가 되더라도 교회에서는 절대로 아웃사이더가 되면 안 돼요. 이왕에 교회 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려면은 교회에 깊이 발을 들여놓아야 교회 생활이 돼요. 그것이 때로는 부담이 되고 때로는 우리에게 상처를 줄 때도 있어요. 교회를 사랑하여 교회에 깊이 발을 들여놓음으로 우리는 받는 상처들, 그러나 이로 인하여 받는 유익과 하나님의 복을 비교하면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상처는 지극히 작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들은 자자손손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주의 사랑 안에서 어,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금년에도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자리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돌아보고 교회에 어려운 일이 없는가 돌아보며 할 수 있는 대로 그 일들을 여러분이 감당해 나갈 때, 교회를 사랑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형통이라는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때로는 교회에 텃세도 있어요. 먼저 온 이들이 이것을 붙들고 놓아주지 않는 텃세도 있어요. 그러나 그 속에 뚫고 들어가기가 힘들다고요? 괜찮아요. 그래도 세상보다는 쉬워요. 조금만 참고 겸손한 마음과 자세로 섬기면, 교회를 일을 하면 누구나 교회의 중심으로 수이 들어와요. 얼마나 수이 들어와서 어느 순간인가 여러분들은 교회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 거예요. 절대로 교회 밖에서 밖으로 밀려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 머물기를 노력하시기를 부탁합니다. 교회에 여러분의 정을 쏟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교회 다니는 일이 얼마나 즐거운지, 누가 예배당에 가자 하면은 그게 제일 기뻐요. 누가 예배당에 가서 함께 우리 예배당에 가서 커피라도 한잔 하자 하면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교회를 사랑하면 한 번이라도 예배당에 더 나오게 돼요. 한 번이라도 예배 중에 은혜를 더 누리게 돼요. 그러면 자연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 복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잖아요. 교회를 사랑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번에 저희 교회에도 강사로 오셨던 그 김동호 목사님은 늘 교회 사랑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왕십리 중앙교회 다닐 때 이야기하면서 학창시절부터 어릴 때 그들은 얼마나 교회를 사랑했던지, 그 왕십리 중앙교회가 언덕 위에 있다 보니까 어른들이 올라올 때 비가 오거나 눈이 오면 미끄러워 언덕을 올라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학생들이 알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중고등부 학생 때에 그들은 비만 오면은 예배당에 모이는 거예요. 학생들이. 비만 오, 눈이 오면은 예배당에 모이는 거예요. 그리고 사월 오일 식목일만 되면은 식목일 행사가 끝나면 또 예배당에 모여서 교회에 나무 하나라도 더 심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당에 와서 미끄러지는 그 길들에 벽돌을 갖다 놓기도 하고 부록구를 갖다 놓기도 하고 성도들이 올라오기에 미끄럽지 않도록 하는데 그렇게 학창시절을 보내었어요. 나중에 어, 설날이 되어가지고 그 왕십리 중앙교회 목사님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그분을 뵈러 이렇게 가서 세배를 하러 그때 그 친구들이 모여서 갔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세배를 하고 모두가 이렇게 자신의 살아왔던 얘기도 나누고 하는데 그곳에 있었던 사람 중에 제일 못한 사람이 대학교 교수였다고 그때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대학교 교수님 오늘 여기 와 앉아 계신데 교수, 교수님이 제일 못한 것이었다고 그래요. 그렇다면 여러분과 우리는 얼마나 복을 누리는 사람이에요. 예배당 안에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현재만 그럴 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녀손들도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그것들을 간증하면서 이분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 교회에서는 아웃사이드가 되지 마십시오. 교회에서는 깊이 들어올수록 여러분들에게 복이 있다고 그렇게 하지 않았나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구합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이 평안하기를, 교회가 평안하기를 함께 애쓰고 교회가 안정되기를 함께 애쓸 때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는 내가 복을 받는 것으로 예루살렘이 평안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기도해요. 내 가운데에 이 평안이, 이 행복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져도 주지 못하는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가슴에, 하나님의 무릎에 앉아 있는 자만이 누리는 하나님의 복을, 평안을, 평안을 누리게 된다고. 그 평안이 내 형제들이여, 내 친구들이여, 내 가족들이여, 이곳에서 내가 당신들의 평안을 기도하겠습니다. 당신들에게 평안이 있기를. 그리고 마지막 구절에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그랬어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에서 복이 있기를 기도하고 구함으로 이 모든 내용들을 이렇게 마쳐요. 여러분, 예배당에서는 참새도 보금자리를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다 그래요. 가장 연약한 한 아사리온을 주면은 참새 두 마리를 주는데 두 아사리온을 주면은 한 마리는 끼워서 다섯, 다섯 마리를 줘요. 연약하고 연약한 값을 쳐도 늘 끼워주는 그런 값에 칠만한 가치조차도 없는 연약한 참새도 예배당에서는 보금자리를 얻어요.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세상에서 가장 어렵고 힘든 이들도 예배당에서는 그들이 보금자리를 얻고 새끼들을 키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이 되어야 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 가자 얘기만 들어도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즐거움이 돼요. 예루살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 예루살렘에 백 번을 와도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년에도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 되어 예루살렘의 교회의 회복을 위하여 모두가 분연히 일어나는 은혜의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그 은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제이의 교회의 전성기를 이루어가는, 많은 연약한 이들이 와서 아버지의 품에서 젖을 넉넉히 먹은 어린아이처럼 만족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치유와 회복이 되어 강건하게 되어 돌아가는 하나님의 집으로서 세워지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은혜와 복이 우리들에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집, 그 아름다운 은혜의 보좌에서 평안을 누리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의 복을 누리며 내 형제와 친구와 온 세계의 평화를, 가족의 평화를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 주의 은혜 안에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